안녕하세요. 최강의 가성비를 자랑하는 흑조가위입니다. 오늘은 고객님께서 저희 쪽에 연마를 맡겨주셔서 연마 관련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. 우선 이 가위가 뭐가 문제인지 확인해 볼까요? 휴지는 절삭이 잘 됩니다. 비닐도 절삭이 잘 되는데요. 그럼 털을 해볼까요? 휴지와 비닐은 잘 절삭이 되지만 실제 털은 절삭이 안 됩니다. 이런 경우 연마를 통해 해결할 수 있는데요. 연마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
A few moments later.
연마를 하고 나서 절삭이 잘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어떠셨나요? 간혹 가위를 사용하다 보면 날이 닳다 보니 털이 절삭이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럴 경우 흑조가위에 연마를 보내주시면 저희가 부드럽게 연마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연마를 한 경우 날이 예민하기 때문에 충분히 길들여 주신 후 사용하셔야 합니다. 연마 관련된 문의는 댓글로 남겨드렸으니 확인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이상 최강의 가성비를 자랑하는 흑조가위였습니다.